아이티 브리핑 오늘의 주요 기사 전해드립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 이동통신 사업자 연합체 브릿지 얼라이언스가 회원사끼리 공통으로 저렴하게 제공하는 로밍 요금제를 선보이기로 했습니다. 이번 요금제는 음성 발신, 단문 문자 메시지 서비스를 할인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게 특징인데요. 회원사가 사 세대 이동통신인 롱텀 에볼루션, 엘티이죠. 이 서비스 로밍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스마트폰 게임 애니팡의 상승세가 거침없습니다. 최대 동시 접속자 수가 이백만 명을 넘어섰고 하루 평균 방문자 수는 육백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매출도 삼 주 가까이 선두 자리를 유지했는데요. 지금과 같은 추세라면 이달 애니팡의 매출액이 오십억 원을 넘을 것도 가, 넘는 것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스마트 티비 게임이 속속 출시되면서 콘솔 게임기 시장이 잠식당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닌텐도 디에스 등 휴대용 게임기가 스마트폰에 밀린 것과 비슷한 현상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닌텐, 닌텐도 같은 콘솔 게임기 업체가 직격탄을 맞으면서 게임 시장에도 지각 변동이 예상됩니다. 국제 표준 특허 중에서 한국이 가지고 있는 특허 비중이 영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국제표준화기구 표준 특허 오백십사 건 중 세 개에 불과했는데요. 일본이 이백칠십삼 건, 미국이 백사십이 건인 것과 비교해보면 턱없이 모자란 수치입니다. 그 배경으로 기업들의 인식 부족이 거론되고 있는데요. 관련 소식은 잠시 후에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전자신문 아이티 브리핑. 오늘은 벤처과학 전문 오은지 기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있었던 삼성과 애플의 소송 때문에 야, 이 아이티 업계에서 특허가 정말 중요하구나 절실하게 깨달았는데 갈수록 이 특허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국경을 넘어서 상품을 판매하는 기업들이 늘어나면서 점점 이제 영향력이 커지고 있죠.
네.
그래서 각 국가 대, 각 국가들 대표 기업끼리 소송을 남발해서 이른바 전쟁이라는 용어까지 붙이고는 하는데요.
네.
어, 특히 삼성전자, 애플 소송에서 볼 수 있듯이 특허가 바로 기업의 경쟁력을 좌우하는 중요한 이제 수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지식재산보호협회에 따르면 어, 그 한국 기업이 피소, 피소당한 건수는 팔백이십일 건인 반면에 제소를 한 건수는 이백사십구 건에 불과했다고 해요.
음. 네.
그래서 그만큼 특허 관리를 한국 기업들이 좀 소홀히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또 특허 승소율 역시 어, 스마, 스위스는 팔십오 퍼센트, 또 미국은 오십구 퍼센트에 이르는데 이런 선구, 선진국들에 훨씬 못 미쳐서 한국은 이십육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음. 네. 네. 어, 아까 화면에도 잠깐 나왔는데 그 특허 괴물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네.
예.
네.
뭐 우리나라가 아이티 강국이라 그랬는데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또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대비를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저도 또 소식을 들어보니까요. 우리나라가 특허 전쟁에서 쓴 잔을 마시는 이유가 이 특허가 중요하다는 인식을 하지 못해서가 아닐까 싶거든요.
네.
음. 또 기업도 마찬가지겠지만요. 국민 개개인도 이 특허의 중요성을 인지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예, 맞는 말씀이십니다.
음.
어, 표준 특허 확보 비중이 낮은 배경으로 좀 기업들이 인식이 부족한 게 많이 꼽히고 있는데요.
음.
어, 특히 이제 전쟁에서 무기를 많이 만들기 위해서는 인식 확산이 필요하고요.
음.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좀 이런 데 대한 교육을 좀 강화를 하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특허 출원을 위한 어, 투자도 많이 필요할 것 같고 또 전문 인력들도 양성을 해서 또 지원을 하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음. 네.
어.
뭐 공짜로 얻어지는 거는 정말 없는 것 같습니다. 아이티 업계에서도. 예. 아, 이번 애플전을 계기로 해서 이 특허 하나가 기업을 살리고 나아가서는 뭐 나라도 구할 수 있다. 뭐 이런 마음가짐을 조금 가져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예.
네.
네, 저희도 노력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특허 중요성이 커지면서 아이티 업계에 많은 변화가 생겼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또 특허가 이제 기업의 중요한 자산으로 부각되면서 아까 이윤석 씨 말씀하셨던 대로 특허 괴물도 많이 등장을 했죠.
음. 네.
특허를 사거나 아니면 특허를 가진 기업들이 인수를 해서 특허를 다량으로 확보를 하고 글로벌 기업들한테 무차별적으로 소송을 해서 로열티를 받아서 이제 매출을
와.
하하.
올리는 그런 회사들을 말합니다.
예.
음.
근데 특허 관리에 소홀했던 기업들은 정말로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겠네요. 음.
예, 그리고 또 특허 이외에도 다른 재산, 지식재산권의 중요성도 더 커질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어, 최근에 미국 버지니아주 리치몬드 법원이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그 듀폰의 영업비밀을 침해했다고 하면서 이십 년간 코오롱한테 제품을 생산도 하지 말고 마케팅도 하지 마라라는 결정을 내렸잖아요.
음. 음.
오.
음.
예, 이렇게 좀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기업들에게는.
네.
예, 그러니까 뭐 저 뼈를 깎는 고생을 해가지고 어떤 기술이나 제품을 개발했는데 권리가 딴 사람한테 넘어가 있으면 그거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예, 그렇죠.
그 특허에 대한 인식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우리도 빨리 저 세상을 놀라게 할 수 있는 특허 무기를 좀 개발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은지 기자님 오늘 좋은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전자신문 아이티 브리핑이었습니다.